자, 백병원 눈치게임 한번 가볼게요. 백병원 눈치게임 조인게임에서 왔고요. 제가 만들진 않았어요. 자, 하마 나왔다고? 하마 괜찮은데? 죽창맨 떴고, 하마 떴고, 주님 있네? 어, 아이고. 나이스! 뭐하냐 얘? 어디 보자.
깨우친 임금 세종이요.
다른 공격할 수 있는, 어, 방식이 있으면 안돼. 아, 이 defensive 할걸. 야, 나한테, 나한테 no. 나한테 하지마. 얘 뭐? 어? 뭐지? 마인을 저기다 한다고? 저거를 저기다 한다라.
깨우친 임금 세종이요.
뭐 하는 거야, 쟤? <laughs> 뭐 하냐? 이제 세종, 아, 뭐야? 뭐야? 아씨.